안녕하세요. 알또체입니다. 오늘은 소개팅 후 상대방이 다시 만나고 싶게 만드는 마법의 멘트 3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소개팅이 끝나고 나서 이 사람을 다시 보고 싶다 라고 생각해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고민될 때가 많죠. 오늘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 멘트를 활용하면 상대방이 나에게 더욱 끌리고 자연스럽게 다음 만남으로 이어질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. 첫 번째 마법의 멘트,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 특히 무엇 무엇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. 소개팅이 끝난 후 무작정 잘 들어가세요 라고만 하면 너무 밋밋하고 형식적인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대신 상대방과 함께 했던 특정한 순간을 언급하며 칭찬을 곁들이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. 예시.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 특히 무엇 무엇에 대해 이야기해 주신 게 정말 흥미로웠어요. 오늘 맛집 추천해 주셔서 너무 좋았어요. 다음에는 제가 한 군데 추천해 볼게요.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줬구나 라고 느끼고 자연스럽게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. 두 번째 마법의 멘트, 다음에 무엇 무엇을 함께 해볼까요? 자연스럽게 다음 만남을 암시하는 질문을 던지는 것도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에요. 예시. 오늘 대화하다 보니까 영화 보는 거 좋아하신다고 했죠? 다음에 같이 한 편 보러 갈까요? 카페에서 이야기 나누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. 다음엔 조금 더 분위기 좋은 곳에서 커피 한 잔 어때요? 이런 식으로 말하면 상대방에게 부담 없이 다음 만남을 기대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. 세 번째 마법의 멘트, 다음에는 무엇 무엇을 해보고 싶어요. 이건 조금 더 직설적인 방법인데요. 직접적으로 다음 만남을 희망하는 표현을 하면서 상대방의 반응을 살펴볼 수 있는 테스트도 됩니다. 예시. 오늘 진짜 즐거웠어요. 다음엔 무엇 무엇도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야기 나누면서 무엇 무엇이 너무 재밌었는데 다음엔 그 주제로 더 깊이 이야기해보면 좋겠어요. 이런 멘트를 듣고 상대방이 긍정적으로 반응하면 다음 만남 성사 확률 UP. 만약 상대가 애매하거나 피한다면 아쉽지만 너무 오래 매달리기보다는 새로운 인연을 찾는 게 더 좋겠죠. 소개팅 후 다시 만나고 싶다면 단순한 잘 들어가세요가 아니라 상대방과의 대화를 되새기는 칭찬과 피드백, 자연스럽게 다음 만남을 유도하는 질문, 직접적으로 다음 만남을 언급하는 표현, 이 세 가지 마법의 멘트를 활용해 보세요. 여러분은 소개팅 후 어떤 멘트를 사용하시나요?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. 구독 and 좋아요로 더 많은 연애 꿀팁 받아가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